서울대학교 졸업생의 40년간 진로 분석 제9편 교육학과 편입니다. 1950년부터 1989년까지 40년간 교육학과를 졸업한 810명 중 75.3%인 610명의 진출처가 밝혀졌다. 진출처 1순위는 178명이 진출한 교사였고 2순위가 152명이 진출한 교수, 3순위가 해외 이주, 4순위가 금융기관 및 기업체, 5순위가 관공서였다. 이 밖에 대학원, 언론, 사설학원 순이었다. 이를 10년 단위로 나누어 분석해보면 좀 더 상세한 특징을 알 수 있다. 먼저 1950년대 분석이다. 1950년대 졸업생 208명 중 64.9%인 135명의 진로가 파악되었다. 1950년대 진출처 1순위는 67명이 진출한 교수였고 2순위는 26명이 진출한 교사, 3순위는 해외 이주, 4순위는 금융 및 기업체, 5순위는 관공서 순이었다. 이 밖에 사설학원의 1명, 수도원의 1명이 진출하였다. 매 연도별 진출처 순위는 교수가 1순위에 8차례 올랐고 교사가 1차례, 해외 이주가 1차례씩 올랐다. 1957년에는 36명의 졸업생 중 15명이 교수로 진출하였으며 1958년에도 34명 중 10명이 교수로 진출하기도 하였다. 매 연도별 진출처로는 1950년에는 서울교대, 고려대 등 7곳, 1951년에는 전남교육연수원, 춘천교대 등 8곳, 1952년에는 강원대, 상명대 등 9곳, 1953년에는 공주교대, 행당여중 등 4곳, 1954년에는 연세대, 이화여대 등 10곳, 1955년에는 명지대, 마산합포고 등 11곳, 1956년에는 강동국교, 일신익스프레스 등 9곳, 1957년에는 강릉대, 인하대 등 26곳, 1958년에는 서울대, 목포대 등 18곳, 1959년에는 홍익대, 공주사대 등 10곳으로 진출하였다. 다음은 1960년대 졸업생의 진출처이다.
1960년대 졸업생 152명 중 84.2%인 128명의 진로가 파악되었다. 1960년대 졸업생의 진출처 1순위는 41명이 진출한 교수였고 2순위는 각 21명이 진출한 관공서와 해외 이주였으며 4순위는 20명이 진출한 교사였고 5순위는 19명이 진출한 금융기업체였다. 이 밖에 언론계의 2명, 정당의 1명, 목사와 신부로 각 1명씩 진출하였다. 매 연도별 진출처 1순위는 교수가 5차례, 기업체가 4차례, 관공서와 교사, 해외 이주가 공동 1차례씩 차지하였다. 1960년대 매 연도별 진출처로는 1960년에는 청주교대, 서울세종고 등 18곳, 1961년에는 경기대, 이천 경남종고 등 11곳, 1962년에는 서울신문, 윤정국교 등 5곳, 1963년에는 추계예술대, 순천대 등 10곳, 1964년에는 농협 삼척군 지부, 부산 동의대 등 9곳, 1965년에는 한림대, 농협 신촌지점 등 7곳, 1966년에는 숙명여대, 문교부 교육연구관 등 14곳, 1967년에는 한국교육개발원, 코트라 등 9곳, 1968년에는 농협, 감사원 등 6곳, 1969년에는 목포기계공고, 해운항만청 등 14곳으로 진출하였다. 다음은 1970년대 분석이다. 1970년대 졸업생 200명 중 80.5%인 161명의 진로가 파악되었다. 진출처 순위는 각 38명이 진출한 교수와 기업체가 1순위였고 3순위는 32명이 진출한 교사, 4순위는 28명이 진출한 해외 이주, 5순위는 23명이 진출한 관공서 순서였다. 이 밖에 언론계의 1명, 검사로 1명이 진출하기도 하였다. 매 연도별 진출처 1순위는 교수, 해외 이주, 기업체가 각 3차례씩 차지하였고 교사가 1차례 차지하였다. 1970년대 연도별 진출처로는 1970년에는 한국교육개발원, 전북대 등 20곳, 1971년에는 한국교육개발원, 경북대 등 11곳, 1972년에는 인천고, 창원중앙고 등 13곳, 1973년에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, 동서증권 등 12곳, 1974년에는 두산전자, 춘천교대 등 8곳, 1975년에는 관동대, 서울대 등 16곳, 1976년에는 전남대, 대한교육보험 등 14곳, 1977년에는 한국교육개발원, 파리국립은행 서울지점 등 13곳, 1978년에는 성동여실고, 쌍용철강 등 17곳, 1979년에는 창원대, 당곡중 등 7곳으로 진출하였다. 다음은 1980년대 분석이다. 1980년대 졸업생 250명 중 74%인 185명의 진로가 파악되었다. 1980년대 졸업생의 진출처 순위는 100명이 진출한 교사가 1순위였고 35명이 진출한 대학원이 2순위, 22명이 진출한 해외가 3순위, 16명이 진출한 관공서가 4순위, 교수가 5순위, 기업체가 6순위였다. 이 밖에 언론계 2명, 사설학원 강사로 2명이 진출하였다. 매 연도별 진출처 1순위는 교사가 8차례 차지하였고 관공서와 대학원이 각 한 차례씩 차지하였다. 1980년대에 들어 교사로 진출한 비율이 급격히 증가하였다. 매 연도별 진출처로는 1980년에는 서울대 교육연구소, 가락중 등 12곳, 1981년에는 용산중, 부천 신남중 등 19곳, 1982년에는 제주대, 석간중 등 22곳, 1983년에는 장충여중, 신원중 등 21곳, 1984년에는 구로중, 영등포고 등 14곳, 1985년에는 봉천중, 서울북공고 등 11곳, 1986년에는 서울대 대학원, 한양여중 등 12곳, 1987년에는 서울대 대학원, 언주중 등 12곳, 1988년에는 서울대 대학원, 종암여중 등 11곳, 1989년에는 서울대 대학원, 종암여중 등 4곳으로 진출하였다. 이상 교육학과 졸업생의 진출처 분석을 종합해보면 교수로 18.8%, 교사로 22%, 관공서로 8.5%, 대학원으로 4.3%가 진출하여 전공과 유관한 분야의 졸업생의 53.6%가 진출하였고, 전공 영역 밖인 기업체로 8.9%, 해외 이주로 11.1%, 언론계로 0.6%가 진출한 것으로 나타났다.
또 교수직 진출은 10년 주기로 1950년대에 32.2%에서 1960년대에 27%, 1970년대에 19%, 1980년대에 2%로 점차 낮아졌으며 교사직은 1950년대 12.5%에서 13.2%, 16%, 1980년대 40%로 증가하였음을 알 수 있다. 또 관공서 진출은 4.4%에서 13.8%, 11.5%, 6.4%로 변화하였고 기업체도 5.8%, 12.5%, 19%로 올랐다가 1.2%로 낮아졌고 해외 이주는 9.1%에서 13.8%, 14%로 올랐다가 8.8%로 낮아졌음을 알 수 있다. 교육학과에 대한 분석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 편은 체육교육과 분석으로 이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